자, 결핵예방법. 자, 목적, 결핵 예방, 환자, 의료 실시. 그래서 개인적, 사회적 피해 방지, 국민의 건강 증진에 이바지. 자, 결핵이란 결핵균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질환, 결핵 환자란, 자, 결핵균이 침입해서 임상적 특징이 뭔데요? 2주 이상 기침, 피곤함 등등. 결핵균 검사에서 양성. 균이 나와야 돼요. 자, 결핵 의사 환자는 임상적, 방사선, 조직학적 소견상 결핵인데 균만 안 나왔어요. 균만. 결핵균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되지 아니한 자. 자, 의사가 의심스럽다는 거죠. 얘 2주 이상 기침해. 방사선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완전 결핵이네. 거기서 혹시 뭐 기관지 내시경에서 뭐 띄어봤어. 완전 결핵이야. 근데 균만 안 나온 거예요. 균이 꼭 나와야 되나요? 네, 나와야 돼요. 비슷한 증상이 나오는 우리 이제 호흡기 쪽이니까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균이 나와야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확실한 뭐 결핵균 딱 나와야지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죠. 전염성 결핵 환자, 결핵 환자 중 결핵 환자가 뭔데요? 임상적 특징 나타나고 균 검사에서 양성. 자, 결핵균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되어 까지는 결핵 환자네요. 그죠? 타인에게 전염. 자, 이거 다 하고 설명할게요. 잠복 결핵 감염자란 결핵에 감염돼요? 결핵 감염 검사에서 양성이나 결핵에 해당하는 임상, 방사선, 조직학적 소견이 없으며 결핵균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된 자. 자, 여기에서 일단 뭐부터 하냐면 결핵 환자랑 전염성 결핵이랑 먼저 할 거예요. 결핵 환자랑 전염성이랑 무슨 차이가 있나요? 전염. 전염. 결핵 환자는 전염이 안 되나요? 자, 의사가 내가 결핵 걸렸는데 2주 이상 기침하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내가 결핵이래요.
자, 그러면은 나를 진찰한 의사는 누구한테 신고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상급종합병원, 일명 뭐 대학병원, 상급종합병원의 제1내과장이에요. 그러면은 병원장한테, 소속 의료기관의 장한테 신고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땡땡 내과 의원의 원장이야. 그럼 내가 짱이잖아요. 그럼 내가 보건소. 그러면은 아까 의료기관에 소속된 병원장은 당연히 또 보건소장한테 신고하는 거예요. 자, 끝에는 보건소장한테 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건소에서 전화가 오겠죠. 오겠죠. 그래서 오시라고 가니까 결핵약을 줘요. 약을 먹고 나면 얼마 있다가 2주간 약을 꼬박 먹으면 전염성이 소실돼요. 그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자, 전염성 결핵 환자는 결핵 진단 뭐 받거나 받기 전이나 약 2주 약 먹고 2주가 안 지난 사람 전염된다면서요. 그래서 전염성 결핵 환자. 결핵 환자는 내가 진단받고 결핵약을 2주 이상 훨씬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 전염성이 없어져요. 그래서 결핵약은 2주간 복용하면 전염성이 없어져요. 진짠가요? 진짜예요. 우리나라가 결핵에 되게 노이로제가 있잖아요. 유병률 OECD 1위예요. 1위. 그래서 결핵에 관한 한 엄격하죠. 그런데 2주만 지나도 전염성이 소실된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소실돼요. 자, 그래서 전염성 결핵 환자는 전염이란 말이 나오겠고, 결핵 환자는 그냥 임상적 특징 플러스 결핵균에서 양성. 자, 그러면 내가 약을 먹고 결핵약을 먹고 한 2주 지났어요. 그러면은 전염은 안 시키지만 계속, 그렇죠? 결핵균이 나오겠죠. 우리가 약을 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먹으라고 하니까 6개월. 계속 나오겠죠. 그죠? 그게 안 나와야지 결핵 환자에서 벗어나는 거죠. 이게 결핵 환자와 전염성 결핵 환자의 차이고, 결핵 의사 되게 의심스러워. 왜요? 임상 2주 이상 기침, 엑스레이 찍으니까 완전 결핵, 거기서 뭘 띄어보니까 완전 결핵인데 균만 안 나왔어. 결핵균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되지 아니한 자, 보통 우리 객담 검사하잖아요.
의사 환자는 임상 O, 방사 O, 조직학 O, 균만 안 나온 거예요. 자, 잠복은 뭐냐면 밑에 먼저 할게요. 임상 X, 방사선 X, 조직학 X, 균검사 X. 그런데 결핵 감염 검사에서 양성이래. 그러니까 이 결핵 감염 검사 때문에 자꾸 헷갈려. 자, 자꾸 헷갈리니까 자꾸 틀려요. 그러니까 그 출제위원들이 또 내, 또 틀려, 또 내, 또 틀려. 왜요? 결핵이니까. 그리고 잠복 결핵 꽤 있어요. 자, 임상은 2주 이상 기침, 방사선, 초기 뭐 이렇게 방사선에 엑스레이에 나와요. 조직학 뭐 띄어보니까 너무 너무 결핵이야. 너무 결핵이야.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 중요한 게 뭐예요? 결핵균이 안 나왔어. 결핵균이. 자, 결핵균은 객담이죠. 도말이 있고 배양이 있는데 도말은 그야말로 편단 얘기예요. 슬라이드에 편다. 그러면은 결핵균이 관찰되고 음성은 관찰되지 않는다. 24시간 이내. 하지만 정확도는 85%래요. 이게 도말이고 얘는 얘가 배양이죠. 배양이 뭐예요? 기른다는 거죠. 길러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죠. 그죠? 그런데 이게 가장 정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도말하든 배양하든 균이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결핵 의사는 O가 더 많아요. O, O. 하지만 균만 안 나온 거. 잠복은 다 아니야. 다. 그런데 결핵 감염 검사. 결핵 감염 검사가 잠복 결핵 검사예요. 우리가 잠복 결핵 검사를 tuberculin으로 안 해요. 그리고 이제 뭐 tuberculin 뭐 PPD 용액으로 하잖아요. 요걸로 안 하고 요즘은 요걸로 해요. 잠복 결핵 검사. 그래서 피를 뽑아요. 피를 뽑아서 여기 있죠. 병에 뭐 세 개일 거예요. 뭐 세 개 뭐 이렇게 차례대로 넣어요. 그러면은 예, 그 잠복 결핵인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잠복 결핵 감염자랑 의사 환자랑 무지하게 헷갈려요. 의사는 여기 의 동그라미가 있죠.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더 많아. 임상, 방사, 조직. 하지만 잠복은 아니야. 뭐만? 결핵 감염 검사에서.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줄 결핵 감염 검사에 꽂히지 마세요. 결핵 감염 검사가 잠복 결핵 검사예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법규의 용어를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알아야 돼요. 많이 물어봤죠. 최근에도.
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결핵 예방, 조기 발견, 치료, 결핵 퇴치를 위한 조사 연구해야 한다. 신고 의무는 없어요. 자, 신고 의무는 누가 있어요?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 그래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신고 의무는 없다는 거. 214번. 결핵 아마 10회도 그 이야기일 거예요. 자, 결핵 예방의 날 3월 24일. 자, 우리 모든 기본계획은 누가 해요? 보건복지부 장관. 하지만 감염병만 질병관리청장. 자, 결핵 감염병이죠. 2급. 자, 그래서 질병관리청장이 5년마다. 또 이거는 종합계획이라고 했네요. 아유, 정말. 그래서 뭐 이런 거 한다. 내용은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결핵통계사업 질병관리청장이 한다. 자, 신고 의무. 자, 신고 의무. 자, 의료기관 종사자. 의사 및 의료기관 종사자는 내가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다. 그러면 뭐라고요? 소속된 의료기관의 장, 병원장한테 의사도 있고 또 그 밖에 의료기관 종사자도 있네요. 자, 내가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다. 의료기관 장, 병원장한테. 하지만 의료기관 소속되지 아니한 의사, 개인병원 원장, 바로 보건소장. 자, 그러면은 소속된 의료기관의 장도, 그죠? 보건소장에게 신고하죠. 2급이니까 24시간. 그죠? 진단, 치료, 사망, 사체검안. 자, 그 다음에 이게 223번이 그거예요. 간호사 배치, 그러니까 결핵 환자 등에 대한 뭐 의료상 필요하다고 하는 경우 이제 그 방문하잖아요. 보건소장이 한다. 자, 결핵 집단 발생 조치. 그 뭐라 그럴까? 우리 그 좀 약간 쪼잔한 거 뭐 요런 것들은 시군구청장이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시군구청장. 왜냐면 우리가 강동구, 강남구, 서초구, 관악구, 성북구 여기에 구를 관할하는 게 구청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 구청장이 한다. 우리 감염병 할 때도 식수 단수하게 된다. 그러면 누가 물을 줘야 되는가? 시군구청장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역학조사는 다 하라고 되어 있네요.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역학조사반 각각 설치. 이거는 감염병도 똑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역학조사를 좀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자, 결핵 검진 보면 결핵 검진을 보세요. 1 빼고 다 누가 있어요? 산후조리, 초중등학교, 유아, 영유아, 아동복지시설, 애기들이 있죠. 네. 의료기관은 당연하고, 자, 애기들이 있는 곳 결핵 검진해야 되네요. 자, 결핵 검진은 매년, 매년. 여러분들 병원 근무하게 되면 결핵 검진해요. 우리 뭐 그 산업보건에서 그 일반 건강검진 있잖아요. 그걸로 가름하는 거죠. 우리 비사무직 1년에 한 번 하잖아요. 결핵 검진 매년. 자, 하지만 잠복은 한 번만 하면 돼. 그죠? 그죠? 왜냐면 한 번 잠복은 영원한 잠복이니까. 물론 이제 잠복이 활동성으로 갈 때가 있고 영원히 잠복일 때도 있고 혼자 조금 이렇게 앓다가 그러니까 완치는 아니고 하여튼 알아서 그 잠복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잠복은 한 번만 실시해, 한 번만. 하지만 잠복을 매년 실시하는 사람 의료인, 의료기사, 의료인, 의료기사. 일반 결핵은 매년, 잠복은 소속된 기간 중에 1회인데 의료인, 의료기사는 매년 실시한다. 그래서 저도 맨날 잠복결핵 매년 해요. 자, 업무 종사 일시 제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업무 종사 일시 제한 다 시군구청장이 한다. 그래서 전염성 결핵 환자, 접객업, 그 다음에 접촉이 많다. 업무 종사 일시 제한 시킬 수 있다. 자, 그래서 전염성 소실 판정 받을 때까지 종사할 수 없고, 그 다음에 까지 업무 종사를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지도 않아? <laughs> 금지해야 된다. 자, 227번은 이제 비전염성인데, 그러니까 잠복결핵 같은 경우는 이거 아무 그거 없거든요. 취업을 거부할 수 없어요. 잠복결핵 환자는 환자가 아니에요. 어떤 뭐 전염성도 없기 때문에. 자, 취업이 정지되거나 금지되는 업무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령. 전염성 소실. 자, 시군구청장은 여기 전염성 소실 판정받은 경우 정지, 금지 명령 취소해라. 사업주는 종전의 업무에 복직시켜라. 자, 이번 명령 시군구청장이 하겠죠. 그죠? 결핵 환자가 동거자 또는 제3자에게 결핵을 전염시킬 우려가 있다. 그럴 때는 의료기관에 입원해라. 자, 의료기관에 입원 안 한다? 그래, 그럼 너 집에 있어. 격리해. 그죠? 격리. 자, 우리 여기에서 입원 명령 혹은 격리 조치하는 사람은 시군구청장이라고 알아두세요. 시군구청장을 빼고 시도지사로만 답낸 적 없어요. 답낸 적이 없어요. 두 개를 같이 내면 같이 냈지. 자, 그 다음에 입원 명령 했는데, 아, 나 제가 가장이에요. 저 입원하면 생활비 없어요. 그래? 그럼 내가 생활비 줄게. 입원시킨 사람이 생활비 줘야 되죠? 시군구청장. 자, 그 다음 뭐 조치하고, 자, 여기에서 또 시군구청장이 신고 접수 다 한다. 시군구청장. 자, 전염성 결핵 환자 접촉자 역시 시군구청장. 그래서 전염성 결핵 환자 접촉자를 시군구청장이 하는데 뭘 해야 하는가? 결핵검진. 전염성 결핵 환자 가족, 접촉자, 생활 같이 한 자, 결핵검진. 자, 그러면 전염성 소실은 객담 검사 결과. 전염성이 없어졌다. 객담 검사 결과. 의사가 판정. 자, 그 다음에 대한결핵협회 조사연구 예방퇴치. 조사연구 예방퇴치. 모금은 아니에요. 모금 우리 했는데, 나 했는데, 크리스마스 실. <laughs> 하여튼 대한결핵협회에서 조사연구 예방퇴치예요. 사업하는 거. 시행령 보시고, 자, 모금허가 신청, 사용계획, 모금지역, 기간, 예정 총액, 일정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금 실적, 질병관리청장에게 2개월 내에 보고해라. 그 다음 경비 부담. 자, 3년 3천. 비밀 누설이죠. 다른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다른 사람의 비밀, 나불나불. 자, 500. 자, 여기에 보면, 그죠. 신고 의무. 신고 의무, 그거죠. 그, 의사들. 8조 1항 3항? 아니, 한번 보고 올까요? 8조 1항 3항. 아마 맞을 거예요. 맞네. 1항. 1항이 이거예요. 의사 및 의료기관 종사자. 이거예요. 그쵸? 신고 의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500만 원. 격리가 500만 원이죠. 그죠? 격리. 우리 감염병 예방법 1급이라고 치고 그게 1년 1,000만 원인데 이 결핵은 2급이잖아요. 그래서 반땅 격리치료. 제가 감염병 예방법 할 때 얘기했어요.
의료기관. 자, 의사 및 의료기관 종사자. 여기 의료기관에 소속됐다. 의료기관장, 병원장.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아니했다. 보건소장. 자, 의료기관 병원장도 어쨌거나 끝에는 보건소장에게 신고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결핵 환자를 입원 거절하면 2년 2천이네요. 자, 의료기관에 소속된 의사가 결핵 환자를 진단한 경우 누구에게? 1번이죠. 그죠? 의료기관에 소속됐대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보건소장한테 얘기하지 말고 원장한테 얘기해라. 자, 다음 설명하는 용어. 임상, 방사, 조직학적 결핵이야. 하지만 균 검사에서 양성이 아니야. 결핵 의사 환자죠. 의사 환자. 동그라미가 더 많죠. 자, 결핵 예방법상 전염성 결핵 환자에 대해서 접객업 제한, 접촉이 많은 업무 제한. 이렇게 작은 규모, 누가 하라고요? 시군구청장. 시군구청장이에요. 자, 기출모음. 자, 신고 의무, 의료기관 종사자, 소속된 의료기관의 장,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아니한 의사, 보건소장. 자, 소속된 의료기관의 장 역시 보건소장이에요. 결핵은 24시간 이내. 진단치료, 사망, 사체. 자, 3년 3천 비밀 누설. 자, 결핵균으로 발생하는 질환, 결핵 환자란 임상 플러스 균 검사에서 양성. 의사는 임상, 방사, 조직학적 결핵. 하지만 균 검사에서는 음성. 그러니까 확인되지 아니한 자. 전염성은 객담에서 양성으로 확인됐으나 확인되고 전염시킬 수 있는 환자, 전염성 결핵 환자, 잠복. 자, 결핵 감염 검사에서 양성이나 임상, 방사, 조직학적 소견이 없으며 균 검사에도 음성. 자, 그래서 아까 열심히 설명했어요. 자, 업무 종사 일시 제한 누가 한다? 시군구청장에게. 시군구청장이 접객업, 사람들과 접촉이 많은 업무에 종사하는 거 제한하는 사람 시군구청장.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
뭐 전염성 소실 판정 받을 때까지. 결핵 검진. 자, 결핵 검진 해야 되는데 다 애기들 있는 거 플러스 의료기관. 자, 그럼 언제 하냐? 매년. 자, 잠복은 소속된 기간 중에 1회. 하지만 잠복 매년 하는 사람 의료인, 의료기사. 자, 전염성 결핵 환자 접촉자 관리 누가 한다? 시군구청장. 그래서 시군구청장은 전염성 결핵 환자 접촉자에게 결핵 검진을 실시해야 된다. 자, 종합계획. 질병관리청장이 5년마다 종합계획. 우리 보통 기본계획이라고 하는데 또 결핵은 종합계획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다 보건복지부 장관인데 결핵은 질병관리청장이라고 하네요. 감염병이니까. 자, 여기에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여기 예방, 조기발견, 치료, 조사 연구, 신고 의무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없다. 아마 이게 214번이고 10회일 거예요. 자, 이번 명령 누가 시킨다? 시군구청장. 자, 결핵 예방의 날 3월 24일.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할게요.